빠르게 털어본 다음에 재처리를 할 건데 얘는 그냥 조건 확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1단락 주제 세팅하는 단락이죠. 자, 그럼 봐봐. 검사용 키트가 주제라는 건 당연히 보이셨고 그 키트로 마지막 1단락 끝부분 2단락 초반부 주제 세팅되는 파트에서 LFI 키트, LFI 키트 보이셨으면 됐죠. 자, 다시 읽어볼게. 건강상태 진단하거나 범죄 현장 현황을 조사하기 위해서 키트가 사용되는데 키트 제품 등등등이 있고 이러한 요약 정리하는 논리 기호. 그래서 어떤 원리를 이용한다? 항원 항체 반응의 원리를 이용한다. 다시 항원 항체 반응의 원리를 이용하는데 항원 항체 반응 중에서 특히 뭐라고요? 항체 제조 기술에 따라서 C는 cause 원인이고 E는 이펙트 결과입니다. LFI 키트가 개발되고 있다. 결국 무슨 얘기겠어? 키트에는 아마도 항체가 있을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항체 기술이 개발됐을 때 당연히 기술 사용하고 키트의 개발도 될 거니까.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자, 그럼 봐, 여러분. 저 따라오시면 그래서 1단락을 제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어 끝냈어요. 그러니까 이거야. 여기서 괜히 쓸데없는 정보 와봐야 머리만 복잡해지나니까 이해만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가시는 거야. 왜? 핵심 정보는 심플하거든. 자, 2단락 볼게. LFI 키트 이용하게 되면 자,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야, 얘들아. 왜? 보세요. 지금 선을 통해서 검출을 하죠. 여러분, 우리가 키트를 쓰는 목적이 뭐야? 코로나 걸렸는지 확인하는 거잖아. 이게 지금 뭐냐면 여러분, 코로나 키트 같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어딨냐, 코로나. 코로나 키트, 코로나 키트, 코로나 키트, 키트. 코로나 키트 이미지 볼게요. 자, 코로나 키트 몇 줄? 몇 줄 걸려오셨어요? 음성은 한 줄이야. 자, 그런데 봐. 두 줄짜리 어딨어? 두 줄짜리. 두 줄짜리 없냐? 다 한 줄이야, 두 줄. 자, 그럼 봐. 두 줄짜리 있죠? 그 얘기야. 선이 몇 개? 두 개. 왜 선이 두 개였을까? 그 얘기요. 자, 여러분 다시 집중하셔야 돼. 잘 봐. 키트는 뭐 하는 거야? 항원항체 반응을 이용해가지고 그게 실제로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싶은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봐. 결국에는 선의 발색, 목표 성분 검출, 이게 핵심 원리라니까. 그럼 여러분, 이 뒤쪽에 나와 있는 막대 모양이라는 구조나 이걸 그림으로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어요? 발색 여부로 목표 성분 검출 유무를 판정하는 게 중요하겠어요? 당연히 정보 가치는 압도적으로 앞쪽이지. 왜? 과학기술 지문 원리 이해 지문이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그러니까 여러분, 굳이 여기 있을데없는 이 정보들에서 시간 날리시면 안 된다고. 시간 날리시면. 아, 선생님 그래도 뭐 처리하면 안 돼요? 능력 때문에 하세요. 시간 많으면 하시고. 다시 한번 얘기한다. 선의 발색으로 검출하는데 일반적으로 자 해가지고 여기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잘 봐. 잘 봐. 잘 봐. 자, 검사선 표준선에 놓여서 발색 반응으로 검출을 한대. 발색 반응으로 검출을 한대. 자, 그럼 봐. 결국에는 반응선을 가지고 판정을 하는 건데, 자, 봅시다. 검사선 발색 목표 성분 있다야. 표준선 발색 검사가 정상 진행이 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럼 봐, 얘들아. 중간에 나와 있는 요런 정보들은 당연히 정보 가치가 낮고요. 우리가 방금 처리한 주제, 검출 원리는 당연히 정보 가치 높으니 어디 집중하셔야 돼? 그래, 검출 원리에 집중을 하셔야지. 왜? 시간, 피지컬이 우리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되셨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저를 따라오시면 여기서 핵심 정보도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야. 그럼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답이 여기서 바로 나온다. 왜? 잘 봐. 검사선과 목표 성분은 인과관계야.
통통이들은 종속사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 표준선 검사 정상 진행이야. 역시 마찬가지 인과관계 또는 통통이들은 종속사건이라고 보시면 돼. 근데 여러분, 검사선이 발색됐든 표준선이 발색됐든 둘의 발색 유무가, 둘의 발색 관계가 인과관계나 종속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니까. 왜? 얘는 그냥 정상 진행 유무만 따질 뿐이고 얘는 목표 성분 유무만 따질 뿐이야. 경우의 수는 사실 네 가지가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돼요? 발색, 발색 한 가지, 발색, 미발색 한 가지, 미발색, 발색 세 가지, 미발색, 미발색 네 가지가 나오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얘와 얘의 인과관계 있어 없어? 없으시다니까. 얘와 얘는 인과관계 있지만. 이해되셨어? 역시나 그걸 정답으로 설계를 해놨잖아요. 검사선 발생 유무가 왜 표준선 발생 유무에 영향을 주시냐고. 인과관계로. 없잖아. 정답 3번 끝난 거야. 그래서. 이해되셨어? 검사선은 검사선대로 뭐야? 검사선은 검사선대로 목표 성분만 영향이 있어. 표준선은 표준선대로 뭐라고? 정상 진행 됐는지만 확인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셨어요? 둘은 인과관계 전혀 없다니까. 근데 둘의 인과관계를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3번 정답 끝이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주제와 논리관계를 묻는 거고, 이 논리관계는 바꿔 얘기하면 뭐다? 우리가 얘기하는 그 구조다야. 둘 다 하셔야 돼. 되셨죠? 여기까지? 느낌 오셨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얘들아. 이제 3단락 처리해서 경쟁 방식과 직접 방식인데 3단락, 그럼 봐. 직접 방식, 경쟁 방식 보실게요. 잘 봐. 자, 직접 방식은 뭐야? 말 그대로 항원 항체가 직접 결합하는 거야. 그래서 항체에 뭐야? 항원, 목표 성분이 있으면, 항원이 있으면, 봐. 항원이니까 항체와 결합을 하겠지. 맞죠? 뭐 그렇대. 그래서 뭐야? 검사선 발색, 목표 성분 있대. 한편 경쟁 방식은 뭐래? 항체가 아니라 목표 성분 자체래. 오케이. 그럼 얘는 항원에 항원이 붙겠네. 잠깐만, 항원에 항원이 붙을 수가 있나? 그 얘기예요. 항원에 항원이 붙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 서로 결합하려고 경쟁하지. 경쟁했으니까 발색이 돼서 안 되겠어? 당연히 안 되겠죠. 아, 그래서 항원 항원 경쟁 발색되지 않는다가 검출하는 거구나. 왜 그렇게 하지? 아, 아마도 잘은 모르겠지만 직접 방식은 세균, 분자량 큰 애들, 반대로 경쟁 방식은 분자량 작은 애들이겠네. 됐죠? 그쵸? 자, 이제 4단락, 5단락인데 여러분, 4단락, 5단락은 끊을게. 왜? 얘는 뭐냐면요, 그냥 저스트 조건 방률이야. 봐. 빨리 갈게요. 자, 봤더니 봐. 양성이래. 그 다음에 진양성이 있대. 그 다음에 위양성이 있대. 그 다음에 음성이래. 그 다음에 진음성이고 위음성이래. 자, 더 따라오세요. 잘 봐, 여러분. 결국에 우리가 얘가 양성인지 음성인지 판정하는 건 내가 코로나가 보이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판정하는 거야? 키트로 판정하는 거야. 그래서 키트에서 검출의 결과 양성으로 판정되면 양성인 거예요. 양성으로 판정되면 양성이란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 봐. 얘는 진짜로도 양성이잖아. 그러니까 찐양성이야. 얘는 진짜는 음성이야. 그러니까 가짜 양성이니까 위양성인 거야. 이해되셨어? 두 번째, 음성으로 판정이 됐대. 음성으로 판정이 됐대. 그럼 음성 판정 받았어. 자, 음성인데 봐. 얘는 진짜 음성이니까 찐음성이고요. 얘는 가짜 음성이니까 위음성이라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이 혹시 통통이 들이면 이걸 알 거야. 조건 방률은 뭐니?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가 일어나는 거야. 언어적으로 표현하면 이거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지? P, P, B bar A야. 이거 어떻게 정의하지? P, A분의 P, A 교 B로 정의하는 거야. 자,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냐? 이걸 그대로 쓰실 거거든. 저 따라오세요. 선생님, 저는 통통이가 아닌데 중2 때 배웠다. 자, 봐. 두 가지가 있어. 뭐와 뭐가 있어? 민감도와 특이도요. 자, 민감도는 뭐야? 목표 성분이 존재하는 경우에 양성 판정이야. 목표 성분이 존재할 때 양성. 목표 성분이 존재할 때 양성. 목표 성분이 실제로 존재할 때 양성 판정 비율이라니까. 이게 뭐라고? 바로 민감도야. 자, 그럼 민감도에 분모에 뭐가 들어가겠어? 존재하는 경우니까 뭐 더하기 뭐니? 찐 양성 더하기 위음성이죠. 자, 그것 분에 실제로 판정을 받은 확률이니까 찐 양성 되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민감도를 높이는 방법은 뭐겠어? 당연히 분자인 찐 양성을 높여주시거나 반대로 분모를 좁혀 작게 만들어주시는 위음성을 작게 만들어주시면 민감도는 커지겠죠. 여기까지 되셨어? 자, 그럼 봐. 두 번째는 또 뭐가 있니? 특이도가 있대요. 자, 특이도도 같이 한번 판단해 봅시다. 자, 특이도. 어딨냐? 특이도. 목표 성분이 없을 때, 즉 음성 판정 받았을 때, 아, 잠깐만. 실제로 음성일 때, 실제 음성일 때, 실제 음성일 때 음성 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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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음성일 때 위양성 플러스 진음성. 실제 음성일 때 음성 판정. 찐음성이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그럼 당연히 여러분 상식적으로 특이도가 높아지시려면 분자인 진음성이 높아지시거나 반대로 분모가 작아지시면 분자는 커지시겠죠. 되셨어? 여기 10초 잡아주세요. 30초 잡아주세요. 그래, 20초 잡아주세요. 죄송해요. 20초 잡아주시면 이제 37번 답이 딱 나오는 거야. 왜? 얘는 조건 확률 문제니까. 선생님 국어인데 얘기했잖아. 제발 좀. 국어는 이제 범교과 도구교과라고. 전과목의 정보 처리를 위한 방법을 배우는 과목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꼭 들어가 있는 내용이 빠졌잖아요. 그냥 국어에다 짬처리를 다 해놔버렸다고. 그래서 그냥 여러분 하셔야 돼 이걸. 왜? 그래야 답이 나온다니까. 자, 그럼 봐 여러분. 자, 봐. 민감도를 높이는 방법인데 뭐를 낮춰가지고 민감도 높인대. 잡고 계세요? 뭐를 낮추면 민감도 높아지니? 위음성을 낮추시면 민감도가 높아지잖아. A에 들어갈 건 뭐겠어? 그러면 당연히 위음성 되시겠죠. 자, 반대로 특이도. 자, 특이도는 어떻게 했어? 많을수록 특이도 높아진대. 뭐가 많아지면 특이도 높아지는 거야? 찐음성이 높아지면 특이도 높아지겠죠? 찐음성은 높아져야 된대. 됐죠? 위음성, 찐음성 당연히 정답 4번 끝이야. 아시겠어?
수업 중에 끝남이에요.
예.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정리되셨습니까? 그래서 정답 4번 끝난 거고요. 자, 이제 그러면 봐. 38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 얘들아, 보세요. 지금 뭐냐, 얘는? 균이지. 균이지. 저 따라오세요. 균은 뭐야? 분자량이 큰 애야. 그래서 균은 분자량이 크시고, 따라서 언제 쓴다? 언제 쓴다? 언제 쓴다? 직접 방식을 쓰신다야. 직접 방식은 어떻게 한다? 항원항체 결합 방식이야. 자, 그래서 저 따라오시면 알겠지만, 균이야. 자, 균이야. 당연히 항체 제조 기술이 있어야 항원항체 결합 발색 원리 쓰시겠죠.
맞잖아. 그래서 1번 선지 괜찮고요. 봐, 이것도 따라와봐. 항체 기술이 만들어졌을 때 된다. 보이셨죠? 자, 다시 이쪽으로 와서 2번 선지 봐. 얘들아 봐. 얘는 지금 항원항체 결합 발색이지 항원항원 경쟁 발색이 아니야. 맞죠? 그럼 뭐예요? 그럼 뭐예요? 자, 봐. 살모넬라균이 키트에 붙어 있다고요? 항원이 붙어 있다고요? 그럼 항원항원 경쟁이 돼버리잖아. 얘는 그럼 무슨 방식이야? 경쟁 방식에 대한 설명이니까 당연히 정답 2번 나오겠죠. 틀린 거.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다시 한번 얘기한다. 자, 결합패드에 표지물질이 붙어있다. 즉 LFI 키트의 표지물질은 항원이 붙어있다. 이해되셨어? 그럼 항원이 붙어있어. 항원항원 경쟁시켜서 발색이 안 됐을 때 검출하려고. 그럼 이미 항원이 붙어있네. 언제 쓴다고? 균이 아니라 바이러스 분자량이 작은 애들. 경쟁 방식일 때 쓰신다고. 당연히 얘는 균이니까 직접 발색 기역을 쓰셔야 되는데, 직접 방식 기역을 쓰셔야 되는데 경쟁 방식 니은을 갖다가 적용해놨기 때문에 2번이 틀린 선지 정답 되시겠죠. 여기까지 됐지. 자, 이제 마지막 문제야. 마지막 문제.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이게 선지 힌트가 있는데 잘 봐. 선지 힌트. 봐. 이전에야 뭐가 있어? 순서 확인하시라고 했어. 또 4번도 봐. 이전에 라는 말이 있어. 뭐 확인하시라는 거야? 순서 확인하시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얘들아, 그럼 봐봐. 여러분이 선지 판단하다 보면은 판단이 아마 1번, 3번은 돌아가서 판단하긴 하셨어야 돼. 왜? 우리가 거기까지 읽진 않았거든? 자, 일단 2번부터 판단해 볼게. 자, 기역. 기역은 봐봐. 무슨 발색이야? 결합 발색이야. 맞죠? 그러면 기역은 11호에서 목표 성분을 검출하였다면 결합해서 발색이 되잖아. 결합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틀렸잖아. 니은은 경쟁에서 결합은 없고 그래서 발색도 없잖아요. 그래야 있는 거잖아. 그런데 순서 나왔으니까 일단 이거 스킵해볼게. 얘도 스킵해볼게. 자, 4번 선지도 봐. 니은은 뭐라고요? 정상검사로 시료에서, 잠깐만. 야, 정상검사는 무슨 선이 나타나는 거야? 정상검사는. 표준선은 나타나야지. 됐잖아. 5번 선지. 모두 목표 성분이 항원항체 아니라니까. 니은은 경쟁이라고요. 자, 그럼 봐. 아직 정답을 못 좁혔죠. 그럼 결국 무슨 얘기야? 순서 처리를 요구했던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기역의 순서를 봅시다. 기역의 순서를 보시면 어머나 몇 번 결합하니? 두 번 결합하죠. 봐. 1차적으로 결합하고 이후 또 결합이잖아. 이해됐어? 1차적으로 결합 이후 또 결합이잖아. 자, 다시 돌아와봐. 그러네. 그러네. 이전에 결합 이후에도 결합이겠네. 이해됐어? 그래 봐. 논리기호를 보니까 바로 발치도할 부분도 보이고 의미도 명확해지니까 판정이 훨씬 쉬워지신다니까. 자, 이렇게 내가 빨간색 형광펜 친 부분들끼리 와리가리 하시면서 선지 판단해 보시면 정답 1번이 그냥 보이실 거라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요 느낌이야. 자, 그래서 선생님 여기 잡아주시고 10초 잡아주신 다음에 제 캡처를 올릴 거예요. 10초, 10초 잡아주시고 오면 돼요. 자, 여러분 필기하시고 정리하시면서 쭉쭉 들으셔야 되는데 사진 캡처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너무나 고생하셨고 오늘 좀 늦게 간 점 좀 죄송하고 제가 앞으로 더 챙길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약속대로 딱 20분에 끝냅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느낌을 보실 수 있는 지문들이 아주 이렇게 간결하게 보이는 지문들이 아주 많진 않아. 그러니까 한 지문 한 지문 되게 소중하게 다뤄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 느낌을 제가 한 지문 한 지문 잘 다뤄볼게요. 교재는 주로 03권이 될 거고, 이게 여러분 적합한 게 없다 그러면 제가 PDF로 올려드리고 프린트해서 나눠드릴 거야. 보통 그런데 11권에 들어가 있는 과학기술 지문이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과학기술 지문들에서 이런 게 되게 잘 살아있어. 오늘 벌써 두 지문 다 과학기술 지문이잖아. 그러니까 과학기술 지문이요. 정보량은 불충분한데 논리관계를 잡았을 때 정답이 너무 깔끔하게 나오는 게 누가 봐도 명백하기 때문에 효과가 되게 좋은 지문이야. 자세 고치기에. 자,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경제 지문을 풀어나가는데 기본적인 경제 원리 머릿속에 지식적으로 있었을 때 큰 도움을 받으셨잖아요. 그 느낌을 잡으셔야 돼. 자, 그래서 오늘의 과제는 여러분이 대부분 1권, 2권, 3권을 받으셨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1권과 2권에서 기초적인 거 가지고 연습할 수 있거나 기초적인 걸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과제가 나갈 거고, 좀 쉬운 거랑 어려운 거 제가 섞어서 내일까지 공지를 해드리면 하루에 제가 3강 또는 2강을 과제로 드리겠습니다. 왜 그래야 되냐? 우리가 보통 한 수업하면은 한 주 단위로 3지문밖에 못 나가. 이걸로는 절대 실력이 안 늘어. 그런데 여러분, 한 주 커리가 3지문이잖아. 그걸 주 7을 해봐. 7주 커리야. 그거를 8주 해봐. 8, 7에? 8, 7에? 1년 이상의 커리큘럼이 나와요. 왜 그래야 되는 거냐면 3월부터 여러분 계약하면 내신 하나 정신없다니까. 선생님 저 정시 파이터인데, 아니 학교 다니는 것 자체가 정신이 없어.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격차 벌려놓으셔야 되고 지금 폼을 다 만들어 놓으셔야 돼. 그래서 꼭 교재 받으시고 과제 받으셔서 과제 꼭 잘 수행해서 오시면서 성장해서 오셔야 됩니다. 자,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특히 이제 특목 자사 학생들은 내신 때문에 이 수업을 제가 고1이지만 들으려고 했는데 이유가 있어. 너희 족보만 할 거야. 그냥 기출이 바로 나와. 외부 지문으로. 지금 해놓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시고.